에서 온다. 그 곡선 속에 슬픔이 있고 기쁨이 있다. 스침은 느리게 오거나 더디게 온다. 나비 한 마리 방금 꽃 한 송이를 스쳐가듯 오늘 나는 누구를 스쳐가는가. 저 빌딩의 회전문 들고 나는 것, 그것을 어찌 스침이라 할 수 있으랴. 스침은 인연, 인연은 곡선에서 온다. 그 곡선 속엔 희망이 있고 추억이 있고 온전한 삶이 있다. 그러니 스쳐라. 아주 가볍게 천천히.